계명대 GTEP사업단 학생들이 2020 로하스 박람회에 참가해 맹활약을 펼쳤습니다. 2020 로하스 박람회는 친환경 상업의 발전 방향을 제시하는 트렌드 행사로 올해 9회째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번 박람회는 지난 7일부터 9일까지 제주 국제컨벤션센터에서 열렸으며, 로하스 박람회 추진위원회와 한국로하스협회가 주최하고 주식회사 가교와 ICC제주가 공동 주관해 215개 업체가 참가했습니다. “지구야 같이 가자'를 주제로 한 올해 박람회는 친환경 제품, 천연 뷰티케어 제품 등 친환경 업체들이 참여했고, 코로나19를 계기로 지구와 자연환경 보존과 친환경 실천에 대한 중요성을 생각해보는 다양한 캠페인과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전시회에 참여한 계명대 허지성 학생은 코로나로 인해 어려운 시기에도 모든 인원이 한마음으로 안전에 대한 유의와 주인의식을 가지고 열심히 준비해 성공적으로 박람회를 마칠 수 있었다며, 이번 로하스 박람회는 실무적 경험을 통해 GTEP 이론교육에서 배운 지식을 응용하고 타 대학 GTEP와의 교류를 통해 서로 배워가는 점도 많은 시간이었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박람회에 참가한 계명대 GTEP 학생들은 해외 시장 개척을 위한 마케팅 지원 및 참가 기업의 우수제품 홍보를 맡았고, 기업의 발전 가능성을 홍보하는 업무를 주로 담당했습니다. 박람회 이후에도 바이어들과 계속 연락을 주고받으며 계약 성사가 이뤄질 수 있도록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경안미디어TV 김재영이었습니다.